여러분, 이 아기 맹수들이 지금 성장을 해가지고 예, 사고를 또 쳤습니다. <clears throat> 인터넷 케이블을 지금 깨물어 먹어가지고 깨물어갖고 막, 응? 아작을 냈습니다. 보시죠. 인터넷이 안 됩니다. 인터넷이. <laughs> 참, 인터넷이 안 돼요. 예, 어제부터 인터넷이 안 되는데 오늘, 오늘 에이에스 접수했더니 시골이라 그런가 기사님들이 별로 없나봐요. 예, 그래가지고 내일 기사님이 오후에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네 시에서 다섯 시 온다 그러는데, 이봐요, 이거. 응? 이놈 새끼들은, 응? 집사 속마음도 모르고, 예? 까불고 놉니다 아직도. 오늘 그래가지고 이게 케이블을 그래도 인터넷 케이블을 깨물어 먹어서 다행이지 전기선을 깨물어 먹었으면은 이 고양이들도 위험하고, 예? 이 고양이들도 참 위험하고, 또 화재가, 또 전기 화재가 이어져갖고 또 사람도 위험할 뻔했습니다. 케이블을 보호하는 이제 또 보호 케이블도 사야 되겠어요. 이 보세요. 얘들이 심심하면 여기 막 이런 데도 막 물어 뜯고 구석에 들어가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 이렇게 캣타워도 지어주고 있는데 꼭, 예? 저런 틈 사이 들어가지 말고 페트병 막아놨는데 요 뛰어넘어가지고 요 케이블이 이 안쪽에 구석에 있는데 이걸, 예, 물어 뜯은 모양입니다. 이건 아니고 참 이건 충전 케이블이고, 이 틈 사이에 케이블이 선이 있는데 이걸로 들어가자고 인터넷 이게 왜 안 되는가 싶어서 막 찾아봤더만은 케이블을 보니까 케이블이 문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 기계의 문제인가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생각했는데 얘네들이 봐봐요. 인터넷 광 케이블을 물어 뜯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선이 여기 있던데 어디 있더라? 아까 찾아놨는데 이 구석에 있는 걸 어떻게 이쪽이었나? 어, 여기 있네. 아이고 참네. 이걸 보시나요? 지금 이렇게 뜯으려고 물어 뜯어놨어요. 고양이들이 이런 대형 사고를 쳐가지고 지금 아, 한장 하겠습니다. 예, 이틀 동안 인터넷을 못하니까 답답해요. 집에 티비도 없고 저희는 이제 유튜브를 많이 봐가지고 티-, 집에 티비가 없습니다. 컴퓨터로 유튜브를 보는데 답답합니다.